이쪽으로 권순기 공동대회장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이숙진 공동대회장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환영합니다.
네, 그 뒤로 최봉도 공동대회장님께서도 회장님 가운데로 모시고요. 사흘간 나부끼게 될 한상기를 전달하겠습니다.
네, 그럼 대회장님 이제 한상기를 힘차게 세 번 흔들어 주십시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제20차 세계 한상대회 시작을 알리는 한상기가 힘차게 굴러주고 있습니다. 웃음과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잠재력과 확장성을 보유한 나라, 세계 경제 10대 강국이 된 기적의 나라 대한민국. 빠르게 발전한 한국 위상에 맞춰 한상도 더욱 성장해 혁신적으로 발전해갑니다. 한상은 강한 진심과 인내의 민족 에너지를 발현해 모국 경제 발전에.
먼저 김성곤 재외동포재단 이사장님께서 자리하셨습니다. 따뜻한 박수로 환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으로는 김두겸 울산광역시장님을 소개합니다. 환영합니다.
네, 김점배 제20차 세계 한상대회 대회장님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장대환 매경미디어그룹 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신동빈 롯데 회장님께서도 자리를 빛내주셨습니다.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여건희 제일민단 중앙단장님도 오셨습니다. 환영합니다.
네, 김완중 외교부 재외동포 영사실장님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환영합니다.
네, 울산시에서도 오셨습니다. 김기환 울산시의회 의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환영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이어서 이승현 한국무역협회 부회장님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송용덕 롯데 부회장님 오셨는데요. 어디 계실까요? 안녕하십니까?
네, 한영석 현대중공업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뜻하지 않은 이태원 참사로 유명을 달리하신 분들의 명복을 빌며 유가족 여러분들께 심심한 위로의 뜻을 전합니다. 또한 저희 한상대 기간이 국가 애도 기간으로 선포되어서 저희 재단과 그리고 울산시에서 준비한 다수의 문화행사가 취소되었음을 미리 양해 말씀드립니다. 이번 제20차 세계 한상대 참석을 위해 오랜만에 고국을 방문하신 전 세계 한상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또한 온라인과 방송으로 이 행사를 시청하고 계시는 국내외 동포와 울산 시민 여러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행사를 공동 개최해 주시는 김두겸 울산시장님, 장대환 매경회장님, 40여 년 전부터 일본과 미국의 해외 동포 기업인들을 중심으로 다양한 한인 경제인 네트워크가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권병현 제2대 이사장님께서 중국의 화상대회를 모델로 해서 세계 한상대회를 시작한 것이 오늘로 20차에 이르고 있습니다. 또한 스타트업 경연대회를 처음으로 실시하여 아이디어와 기술력을 겸비한 청년 사업가들이 해외로 진출하고 유니콘이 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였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이 행사가 끝나고 꼭 돌아보십시오. FDA 인증을 확보하는 등 해외로 나갈 준비가 완성된 130여 개의 뛰어난 중소기업들이 기업 전시회를 지금 갖고 있습니다. 더불어 울산시에는 지금 다양한 관광 코스가 있으니 체류하시는 동안 모국의 가을 정취를 마음껏 누리시기 바랍니다. 과거 저희 한상대회는 국무총리께서 꼭 참석을 하셨습니다마는 뉴스에서 보셨듯이 오늘 10시부터 대통령실에서는 국무회의가 개최되고 있습니다. 한 총리께서 부득이 참석하지 못함을 양해 바라시면서 한상 여러분들의 건승과 20차 한상대회 개최를 축하한다는 말씀을 전해오셨습니다. 또한 김진표 국회의장님께서도 오늘 만사를 제치고 오시려고 했습니다마는 갑작스런 건강상의 이유로 참석하시지 못하고 영상 축사만 보내셨습니다. 두 분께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윤석열 대통령님 당선 후에 두 번씩이나 재외동포들의 축하연에 오셔서 재외동포청 설립을 약속하시고 드디어 지난달 정부안으로 동포청 설립을 위한 정부조직법 개정안을 국회에 주셨는데 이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께 이 자리에서 특별한 감사를 드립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시 한번 모국을 방문해 주신 한상 지도자 여러분들께 깊이 감사드리며 이번 20차 세계 한상대회를 통해 우리 세계 한상들이 한 단계 높이 도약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건승과 한상 여러분들 기업의 성공, 그리고 우리 울산시의 더 큰 발전을 함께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민족 한상 여러분, 국내 기업인 여러분, 그리고 내외 기빈 여러분, 성년이 된 20차 세계 한상대회 대회장을 맡은 김점배 인사드립니다. 대한민국의 산업 수도 울산에서 제20차 세계 한상대회가 열리게 된 것을 매우 뜻깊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곳 울산의 간절곶은 동해안에서도 가장 먼저 해가 뜨는 곳이라고 합니다. 한상의 20년을 돌아보고 새로운 도약을 모색하는 이번 행사가 한국 경제 부흥의 발판이자 해오름의 도시인 울산에서 열린다는 사실이 참으로 의미 있고 희망적으로 와닿습니다. 행사를 위해 만반의 준비를 해오신 재외동포재단 김성곤 이사장님과 김두겸 울산시장님, 그리고 제1회 한상대회부터 20년간 한상대회를 꾸준히 후원해 주시는 매일경제 장대환 회장님께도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이번 대회를 위해 세계 각국에서 와주신 동포 한상 여러분, 그리고 행사에 참여해 주신 국내 기업 경제인 여러분께도 따뜻한 환영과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올해로 20주년을 맞은 세계 한상대회는 명실상부한 한민족 경제 공동체의 최대 행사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제 세계 한상대회는 전 세계 재외동포 경제인들과 국내 기업인 등 3천여 명이 참여하는 국제적인 경제교류장으로 거듭났습니다.
이번 제20차 세계 한상대회는 위대한 한상 20년 세계를 담다라는 주제로 한국의 경제발전 과정에서 한상의 역할과 의의를 되돌아보고 새로운 도약을 향한 위대한 비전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어려운 가운데도 열정을 가지시고 세계 각지에서 한상대회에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의 행운과 건투를 빌며 울산에서 마련한 가을의 향기를 누릴 수 있는 관광의 기회도 놓치지 마시고 마음에 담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울산 광역시장 김두겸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따뜻한 마음으로 여러분들 인사 올리겠습니다. 김두겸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울산 여러분 알다시피 대한민국의 산업수도입니다. 다시 산업수도 울산에서 이렇게 귀한 여러분들 모시고 제20차 한상대회를 갖게 됨을 울산 전 시민의 이름으로 축하와 또 감사와 환영을 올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신동빈 회장님, 안태고향 울산을 자부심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귀한 걸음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 머무르신 동안 우리 120만 울산 시민들은 여러분들 따뜻한 마음으로 지극정성으로 잘 매시겠다는 말씀으로 인사 아름하겠습니다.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김두겸 울산시장님 자랑 재밌게 들었습니다. 본전 다 뽑았습니다. 이 울산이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먼저 제1호 한상 기업가인 고 신격호 롯데그룹 명예회장님 고향이고, 또 여기에 보면 이제 현대자동차, 아까 아이오닉 6도 전시가 돼 있던데, 또 현대중공업, SK이노베이션, 도전적인 기업가 정신으로 세계 속에서 우리 비즈니스를 빛낸 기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울산에서 한상대회가 열렸다는 것이 매우 뜻이 깊습니다. 재외동포재단 관계자 여러분께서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 또 앞으로 재외동포청이 내년에 새로 생긴다니까 여기에 우리 한상 여러분들의 노고가 많이 깃들어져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저기 박희주 씨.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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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Coming.